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현재 라스트 사무라이의 레벨이 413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바로 포탈로 들어가죠. 여기는 디아블로가 있는 곳인데 이제 슬슬 여기서 뭐 업글도 뭐 레벨도 따고 그리고 템도 한번 얻어보겠습니다. 먼저 분신 써주고요. 갑시다. 일단 바로 차원의 계절신을 가려고 했었는데 레벨이 안 돼가지고 일단은 뭐 재료 얻을 겸 여기서 한번 템을 얻어보겠습니다. 일단 뭐 악마왕 카이젤인데 이거는 그냥 뭐 잡아주죠. 슬슬 재료가 나오는 게 이쪽, 저글링 말고 여기 악마왕 카이젤 브레이커가 진실의 보석 주는데 진짜 안 준다고 합니다. 안 줘요 많이. 드랍률이 엄청나게 한 제가 보기에는 한 10% 또한 되는 것 같습니다. 확률이. 갑시다 한번. 좋습니다. 총 여기는 몹이 별로 없어요 딱히. 좋아요. 확실히 레벨 좀 높이니까 괜찮네. 크리티컬은 한 몇 도지? 33? 33,000? 괜찮네요. 갑시다. 일단은 카이들 바로 죽이고요. 갑시다 이제. 슬슬 밑에 가죠. 일단 디아블로의 갑주를 얻어야 됩니다. 지금 현재 제가 뭘 구하려고 하냐면은 이제 조합되면서 보이시면 진실의 보석, 갑주, 그리고 진실의 보석, 초합금. 일단 갑주를 얻어가지고 템을 만들어 가겠어요. 아마 한 그게 뭐였지? 갑옷이었나? 방어구 쪽일 거예요 아마. 갑시다. 좋습니다. 좋고요. 확실히 근데 안타라스의 갑주하고 진 이스라엘 장갑 있으니까 안 다니네 잘. 좋고요. 갑시다. 오케이. 써주고요 다시. 여기는 뭐 경험치를 그렇게 많이는 안 주는데 뭐 그냥 소소하게 줍니다. 경험치를 그나마 제일 많이 주는 게 아니구나. 그나마 이쪽에 많이 주는데 차원 쪽. 좋습니다. 자, 슬슬 이제 한 마리씩 쏟아넣으면서 가죠. 이렇게 좋고요. 다시 레벨업 했습니다. 416이에요. 500이 되면은 저는 이제 전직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차원의 계절신, 절대신 잡아가지고 하면 되죠. 근데 체력이 안 보이네 이거는. 몇이지? 다 봐야겠다. <clears throat> 일단 제가 범위기 스킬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때려야 됩니다. 좀 스킬 써주고요. 여기 써도 근데 별로 안 된다 근데 생각보다. 와, 근데 15만에다가 방어가 150이야? 높긴 높네 확실히. 일단 얘는 뭐 그래 저렇게. 근데 얘가 문제인데 이제 악마왕 카이제 브레이커가. 그래요. 됐다.
현재 지금 악마왕 카이젤 브레이커를 잡고 있습니다. 써주고요. 일단 얘놈한테서 나오는 템이 진실의 보석 나오는데 그 템으로 이제 제가 조합할 아이템을 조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분신 써주고요. 자, 일단 다는 거는 힘든데 이거. 일단 생각보다 잘 안 다네요. 일단 진실의 보석이 얼마나 필요하지? 맞아. 이게 지금 조합법 보면은 아마 가장 밑에 있는 거는 안 보일 거예요. 히든 조합이어가지고. 벨레드폰, 카미타, 베아, 이렇게. 일단 체력이 대충 한 3분의 1까지 내려간 상태입니다. 4분의 1까지 내려왔고요. 좋습니다. 근데 방어 높으니까 안 단다 잘. 빼먹은 거 없지. 그리고 이 반지는 뭐 신의 이스라엘한테서 얻을 수 있는데 그냥 왔어요 이거는. 어차피 지금 공격 중이어가지고. 나오나? 안 나왔네. 어우, 힘들어요. 제발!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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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나오나? 안 나오네. 이거 안 되겠다. 이러면은 그냥 이거 말고 이거 가야겠다. 일단 그러면은 디아블로 잡아야겠다 먼저. 아무래도 여기 있는 몹들은 다소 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진짜 뭐 템이 뭐 재료 말고 진짜 공격템 혹은 아이템 같은 거 디아블로한테 한번 얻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봅시다 한번. 일단 버틸 수가 있나? 공격은 빠름이네. 괜찮아, 버틸 수 있겠다 그러면은. 좋고요. 충분하지?
좋습니다. 일단 디아블로 잡고까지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, 야, 안 다는데 이거는 잘? 와, 하지만 나에게는 아이템이 없지만 근성이 있지. 충분히 잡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포션이 있으니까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안다, 안다. 이제야 100분의 1 정도 달았네요. 이거 보니까 마치 SMDRPG를, 아니, SMDRPG래. 추억의 소원 RPG 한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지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, 이 정도 약하지, 근데. 아마 제가 보기에는 잡는 시간이 대략 한 10분? 15분 정도면은 잡을 것 같습니다. 8,000, 7,000, 5,000까지 현재 내려온 상태고요. 자, 일단 나올지가 문제인데. 나왔다. 아, 단검이네? 괜찮아. 쓸만해. 나쁘지 않고, 여러분들. 그렇다면 진 이스라엘 장갑 버려주고 이거 껴야겠다. 확실히 공격력이 좀 증가되니까, 이렇게 되면은 싸워보자, 이거랑. 일단 분신 투바해주고요. 갑시다. 아, 속도가 한 2배 정도 날 겁니다, 차이가. 크리 몇이지? 크리가 5만이네. 나쁘지 않고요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악마왕 카이젤 브레이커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괜찮지. 그리고 또 잡아야 돼요, 디아블로. 일단 뭐 이템도 좋긴 좋지만 갑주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한 젠 시간이 대략 한 모르겠다. 한 10분 걸릴 것 같은데? 일단 뭐 카이젤 브레이커 잡는 데는 무리 없네요. 아까보다 속도가 좀 나아가지고 괜찮네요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자, 과연 일단 진실의 보석이 나온다면은 좋을 텐데, 과연 나왔나? 쉽지가 않네요. 바로 밑에 있는 거. 가장 밑에 있는 층은 카이젤 브레이커가 2마리 있습니다. 그 위로는 이제 하나, 둘, 셋, 네 마리 이렇게 있고요. 아, 맞다. 기억난다. 그 옛날에 이 카이젤 브레이커가 젠이 너무 안 돼가지고 그러면 안 되겠지만 이제 스웩을 쓰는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. 물론 저도 옛날에는 방에 들어갔는데 뭐지? 갑자기 게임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뭐야 이거? 뭐 컴퓨터 좀 이상한가? 했는데 알고 보니까 <laughs> 그때 그 당시 방장님이 스웩을 썼더라고요. 이제 스웩이 스피드핵인데 젠 시간이 길면은 일부러 게임 시간에 그 시간을 빨리 돌려가지고 몹을 잡았죠. 나왔나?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. 디아블로가 젠될 동안 현재 레벨을 424까지 올린 상태입니다. 여기에는 악마왕 카이젤 브레이커만 계속 잡았는데 안 나오네요, 템이. 일단 그러면은 다시 한번 디아블로 잡아주면서 갑주 한번 얻어보겠습니다.
이번에야말로 갑주가 꼭 나와야 되는데 다섯 번째 잡고 있습니다. 3000, 2000, 1000. 어? 나왔다! 와, 드디어 나왔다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안타라스의 갑주를 벗어주고, 와, 이거였어. 드디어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디아블로의 갑옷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 다음은 악마왕 카이젤 브레이커를 좀 잡아주죠. 안 나왔고요. 또 나왔나? 어, 나왔다! 와! 확실히 근데 영혼의 블레이드 있으니까 잡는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, 여러분들. 어? 나왔다. 오케이, 그러면은 이거랑 됐어. 바로 조합하죠. 현재 레벨을 448까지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건 그대로 있고, 얻어준 게 영혼의 블레이드 그리고 더 드라이버 이렇게 얻었는데, 요거는 방어템이에요. 그리고 방어구도 있고 all stat 600도 있습니다. 심지어 반사 데미지 있습니다. 이 반사 데미지가 나중에 엄청난 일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영혼의 블레이드 공격력 13,292예요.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템 얻었네. 그 다음은 여기다. 다음에 갈 곳은 차원의 문지기, 차원의 유형, 그리고 차원의 계절신이 있는 곳인데, 그리고 심지어 차원의 절대신을 잡으면은 정말 낮은 확률로 제가 2차 그 다음 전직을 할 수 있는 전직 사줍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하자. 안녕. 맨날 영어 쓰네. 안녕.